네, 안녕하세요. 한의빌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이프로틴 제품 소개 또 하려고 합니다. 제가 엠버서더다 보니까 이게 주기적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해주고 싶기도 해요. 왜냐면 고맙잖아요. 저한테는 굉장히 고맙거든요. 그리고 제품도 잘 먹고 있고 실제로. 사실 근데 저는 아시다시피 보충제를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사실 이거 엄청 많이 남기는 한데 주변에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워낙 많다 보니까 제 주변 지인들이라면은 좀 혜택을 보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오히려 구매로 이어지는 경우도 꽤 많더라고요. 마이프로틴 제품 중에 이제 프로틴바죠. 저는 과자를 원래 상당히 안 좋아합니다. 과자의 영양 성분 대부분은 필요 없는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오직 맛과 쾌락을 충족시키기 위한 음식이 바로 과자잖아요. 그죠? 과자에서 무슨 영양 성분을 얻고 건강상 여러 이점을 얻으려고 누가 기대를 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제 프로틴 과자들은 조금 다르죠. 필요로 하는 성분들을 채울 수 있으니까 이제 저는 한 번씩 사 먹는 편인데, 와이프가 마이프로틴 제품 중에 유명한 프로틴바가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래 그거 한번 골라봐 해가지고 골라서 샀던 건데, 요게 이름이 요겁니다. 요렇게. 이게 쿠키앤크림 맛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살려고 보니까 그 맛이 품절이 돼 있어가지고 못 샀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쿠앤크를 원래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반신반의 하고 있었어요. 쿠앤크가 맛있을 수가 없는데 프로틴 바로. 그래가지고 아무튼 다른 맛을 사게 됐는데 초콜릿 피넛 프레첼 맛이네요. 저는 실제로 초콜릿 피넛 프레첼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맛이랑 비슷하겠지라고 상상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요거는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요걸로 쿠키앤크림이 있다면은 맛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진짜 했었습니다. 이 제품 진짜 맛있어요. 다 먹고 하나 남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먹을 거예요. 다음에 먹고 싶을 때 먹을 겁니다. 요건 이제 마이프로틴에서 이제 무슨 이벤트 참여하면은 주신다 그래가지고 참여한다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받은 건데 리미티드 에디션 적혀있어요. 아직 정식 출시된 제품은 아닌가 봐요. 근데 정식 출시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맛이 그렇게 단맛이 별로 안 세서 좋았어요, 저는. 이 과자들은 인공적인 그 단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굉장히 제가 좀 불편하는데 요거는 진짜 좋았어요. 별로 안 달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EAA 제품들도 이렇게 보내줬더라고요.
이제 아미노산류들 좀 아미노산이 둘 중에 하나 먹어보려고요, 지금은. 요건 이제 프로틴도 이렇게나 많이 줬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흑당 밀크티, 여기 있네. 흑당 밀크티 맛 프로틴 요거도 먹고 있거든요. 요거도 맛있더라고요. 저는 사실 흑당 밀크티를 태어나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흑당 밀크티 맛 프로틴은 먹어봤어요. 좀 뭔가 커피 맛도 조금 나면서 이제 좀 그런 설탕의 맛이 느껴졌어요. 실제로 설탕은 많이 거의 없겠지만 요거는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그렇죠. 많지 않습니다. 역시. 그러면 EAA 맛인데 저는 원래 요거트를 좋아하는데 항상 좋아하는 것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좋아하는 것만 하면서 살 수도 없고, 그러니까 딸기 맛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스푼이 있으려나? 이거 왠지 없을 것 같네요. 스푼이. 그쵸? 아, 있네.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과일은 다들 어떤 과일 좋아하시나요? 저는 아무래도 수박, 저는 메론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메론을 제일 좋아합니다. 생각해보니까 메론을 제일 좋아해요. 한 스푼만 해야겠다. 어릴 때 후렌치 파이 위에 올려져 있는 딸기잼 아시죠? 딱 그 냄새 납니다. 생각해보니까 제 학생 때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저희 어머님은 저를 꼭 아침을 먹이고 등교를 시켰거든요. 웬만하면. 그때 이제 딸기잼 발라서 빵도 먹고 했는데 그 기억이 갑자기 나네요. 아우. 역시 BCAA나 EAA 이런 아미노산 제품들을 저는 운동 보충제 중에서는 제일 좋아해요. 한 스푼만 더 태야겠습니다. 약간 싱겁네요. 그런 아미노산들은 속이 좀 편하다고 해야 될까요? 위장이? 프로틴 같은 경우에는 좀 꾸덕꾸덕한 점이 있으니까 위장이 좀 오래 머무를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속이 좀 불편해지고 좀 거북한 느낌이 있는데 아미노산류들은 그런 게 없어서 좋아요.
요 통도 참 잘 쓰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마이프로틴 회사에서 줬는데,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마이프로틴 그 행사도 갔다 왔었거든요. 마침 서울 갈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 왔었는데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그때 막 그 유명한 유튜버들도 많이 보고 신기했어요. 말왕님도 봤는데 말왕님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얼굴도 작더라고요. 권영님, 설기관 선수님, 김성환 선수님 등등 이렇게 다 많이 봤습니다. 신기했어요. 다 유튜브로만 보던 사람이 실제로 보는 느낌. 그러니까 TV에서 보던 막 연예인들 보는 느낌이었어요. 다들 인물 좋더라고요. 인물 좋고 키도 크고, 거기 사회자님도 엄청 잘하시고 사회도 엄청 재밌게 잘 보시고 해서 기분 좋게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그때 같이 동행한 친구가 있는데 친구를 위해서 뭔가 경품을 꼭 타고 싶었는데 <laughs> 경품을 못 탔어요. 네. 이제 몸 만들고 보충제 필요하다 하시면은 마이프로틴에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뭐 궁금한 거 없으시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